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또 제가 주말에 또 아난티 그리고 대아티아이 남북경협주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남북경협주 요 근래 이제 분위기 놓고 보면은 이제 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이렇게 계속 내려오는, 그러니까 내리막길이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서 또 살짝 위쪽에서 살짝 조정받고 지금 여기서 이제 또 방향성 설정하려고 하는 지금 현재 이런 위치에 놓여 있죠. 아무래도 이제 북한 쪽하고 이제 미국 쪽, 그러니까 뉴스가 내가 일방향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남북경협주가 지금. 그러니까 남북경협주가 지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나는 이 정도 움직임이면 정말 쉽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일단 남북 문제, 그러니까 경제 협력이든 뭐든 이런 식으로 좀 해결되는 모습이 보였을 때 많이 치고 올라갈 거다. 일단 여기까지는 다 안단 말이야. 근데 뉴스가 뭐 미국에서 좋게 나왔는데 북한 쪽에서 좀 아쉽게 나오거나, 내지는 뭐 국내에선 좋게 나왔는데 미국 쪽에서 아쉽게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삼국이 엮여 있어요. 그러니까 남북미가 엮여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막 어떤 뉴스가 어떻게 나오느냐, 또 반대쪽에서 뭐라고 하느냐, 이런 변수가 자꾸 존재하는 종목이긴 해요. 변수가. 근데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그러면 도대체 남북경협주는 언제부터 출발 준비가 끝나 있느냐. 제가 말씀드리는 출발이라는 거는요, 그냥 뭐 이런 식의 상승이 아니라 아예 그냥 올라갈 때 막 이런 식으로 뻗어 올리는 막 이런 식의 양봉자리죠. 월봉 기준으로. 근데 이런 식의 양봉에 대한 준비를 언제부터 해놓았느냐. 자, 여러분들 대아티아이 기준으로만 봐도요, 이미 준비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 수렴 만들어 놓고 골파고 물량 걷어가고 들어 올리고까지 나왔어요. 그쵸? 자, 아난티 놓고 보면은 아난티도 똑같아요. 일정 거래량 터진 자리부터 물량 걷어가는 구간, 그리고 다시 폭발시키는 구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장대양봉 떠있는 자리. 자, 장대양봉 이렇게 떴어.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갑자기 하락세 밟았어요. 자, 여기서 만약에 요 앞쪽에 있는 게 매도봉이었으면요, 이거 진즉에 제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상승 이전으로. 맞잖아요. 보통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거래량 크게 한번 터뜨렸을 때 그게 매집봉이 아니라 단순 매도봉이었으면 바로 제자리로 돌아온단 말이야. 근데 어때요? 지금 아난티 기준으로 지금 요 양봉자리 철저히 지켜내고 다시 위쪽으로 들어 올렸죠. 자, 여기서 뭐 이제 뉴스들 나오는 거는요, 항상 비슷비슷해요. 어머니 말해서 뭐 북한에서 이랬다, 뭐 미국에서 이렇게 할 거라고 했다. 아니, 어머니 말하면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 같은 뉴스예요. 예, 뉴스가 연속성으로 이렇게 꽝꽝해서 호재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순간적인 호재 내지는 악재만 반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양봉 자리를 철저하게 지켰다라는 거는요, 지금 이 거래량 자체, 이 거래량이 등장한 이유, 요게 지금 물량을 잠그기 위한 거래량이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물량을 이렇게 많이 잠가놨는데 이거 깨고 내려가면은 지금 여기서 들어온 물량 다 손실 들어오잖아. 지금 주포 입장에서 상황이 그렇잖아요. 지금 여기 깨고 내려가 버리면 아무리 여기 바닥에서 샀다고 한들 이거 깨고 내려가면 이거 다 손실 구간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면하기 위해서 지금 이쪽 자리에서는 다시 위쪽으로 또 당겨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미 준비는 과거에 끝내놓고 막바지 물량 잠가놓고 뉴스의 연속성만 보이면 치고 올려버리겠다. 그냥 이렇게 세팅해놓은 게 지금 아난티랑 대아티아이예요. 대아티아이 똑같아요. 거래량 여기서 터뜨렸죠. 지금 이쪽 양봉 라인 이거 크게 건드리려고 해요, 안 해요? 건드리자마자 그냥 다시 되돌려놓죠. 뭐 분위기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뭐 이런 식으로 눈에 띄게 움직이고 있느냐, 딱히 그도 아니에요. 엄연히 말하면 뭐 미국에서 폭탄 발언했나 뭐 북한에서 폭탄 발언했나 그게 아니라니까. 그냥 분위기 자체가 잠가놓고 다음 뉴스가 곧장 안 뜨니까 잠깐 방치했어. 어 근데 여기 깨는 건 아니지. 어 여기 깨면 우리가 여기서 이거 물량 잠근 거 뭐가 돼? 다시 올라와. 핑계는 그냥 갖다 붙이는 식으로라도 그냥 들어 올려놓는 자리. 그럼 자 이제 그럼 여러분들 대아티아이랑 제 아난티 여러분들이 물량을 들고 계실 때, 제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전략방 기준 십일월 진입이고 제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 이제 최근 진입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때 딱 요거를 많이 봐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서 들어왔느냐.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요때 요때 딱 정말로 여러분 이렇게 티나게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이게 진짜 티나게 들어온 거예요. 왜냐, 얘네들이 이미 이게 오월 그리고 이쪽은 유월이죠. 오월 유월에는 아 이거 여기서 물량 못 잠그면은 나중에 뉴스 연타로 터졌을 때 이거 다 같이 사가지고 나는 못 사고 이거 주가는 올라가겠구나. 자 그러면 이 그런 종목이 힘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주포가 지배력을 완벽하게 행사하지 못했는데 그 행사하기 위해서 나왔던 양봉들이 이런 양봉들이에요. 예, 지들이 안에서 물량을 최대한 잠가놓고 시중에 풀려있는 물량들 회수도 하고 손바뀜도 내버려야 지들이 지배력이 높잖아. 그 지배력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놓은 양봉 자리는요, 순간적으로 깼어. 큰일 날 것 같았죠. 어떻게 돼요? 바로 복구하는 거예요. 아난티 똑같아요. 아난티라고 다를 바 없습니다. 아난티는 심지어 대아티아이처럼 앞쪽 거래량도 없어요. 그냥 여기서 한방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딱 터트리니까 어떻게 돼? 못 깨잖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출발 준비는 과거부터 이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부터 시작했다라고 해요. 어, 왜냐면 여러분 여기서부터로 자르는 분들도 많는데 여기 구간부터 한번 잠가놓고 내려오는 길목 잠수 타서 보세요. 떨어진 각도 살려놓고 여기서 급등시키죠. 자, 아난티예요. 떨어진 각도 그 각도 그대로 살려놓고 여기서 급등시키면서 여기서 물량 싹 잠가버리죠. 이렇게 돼버리면요, 나중에 이거 한참 치고 올라가도 개인 투자님들 물량이 없어요. 개인 투자 물량이 없다고. 왜냐, 보세요. 지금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남북경협주 끝났다라는 말이 팽배했어요. 근데 다시 올라왔어. 자, 다시 올라오니까 얘네들 매매 동향이 어떻게 돼요? 요 근래 또 뭐 개인 투자님들 턴다 어쩐다 하고 있지만은 그, 그거보다 뒤쪽에서 요쪽 라인에서 봤을 때 개인 투자님들이 어떤 방식으로 행, 행동을 하셨는지.
물량 크게 크게 털어내고 크게 크게 사고, 이거를 계속 얘네가 반복을 시키면서요. 결국 뭘 만들어내는 거냐면 여러분들을 최대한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털려나간 거야. 아난티 기준이거든요. 하루 만에 백만 주가 나가 떨어졌는데 유월 십삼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나갔다는 거예요. 보세요. 요게 매도봉이었으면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가 가능한 거야? 예, 이게 매도봉이었으면? 안 그런다. 물량을 여기서 엄청나게 잠가놨어요. 지금 올리는 애들이. 올리는 애들이 여기서 잠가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눌렀다가 깨는 거 위험하니까 다시 되돌리면 요 각도 보세요. 떨어진 각도보다 지금 더 가파른 각도로 올라와서 지금 조정받고 있어요. 자, 요 하락은 어떠냐? 그냥 이거 그냥 방치한 거야. 방치. 내버려 둔 거야. 지들이 지배력을 늘리기 위한 눌림목. 자, 눌림목 나는데 어 이거 지배력도 지배력이지만 위험하게 내려가는 건 싫죠? 어, 지들이 많이 매집했던 요 가격대보다 뚝 떨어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다시 올라오니까 어때요? 오르막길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다급하게 들어올려지죠. 여기서 또 손바뀜 다 터지고 개인 투자님 나가고 물량 지배력 왕창 올려놔 버리면요. 이거 나중에 한참 끌고 올라갔을 때는, 자, 제가 말하는 한참이라는 거는 막 이쪽 라인 돌파해서 막 위쪽으로 들어 올려지잖아요. 잘 보세요. 여기서보다 여기가 개인 투자님들 물량이 더 적습니다. 개인 투자님 비중이 더 적다고요, 오히려. 그리고 여기서 또 쏘아 올리려고 할 때 이제 개인 투자님들이 진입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먼저 남북경협주를 확인하셨기 때문에 누구보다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남북경협주를 먼저 본 사람이 수익률이 세요. 딱 여기를 기점, 기점으로 먼저 본 사람이 수익률이 세요. 송기훈 대표 전략방 십일월에 봤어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센 거예요. 제가 십일월부터 계속 남북경협주에 대해서 안내 드렸죠. 근데 어 그럼 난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남북경협주는. 남북경협주는 엄연히 말해서 늦었다라는 개념은요, 진짜 고점에 막 갱신되면서 막 치고 올라가야 늦었나라는 걸 한번 고민해 보는 거지. 지금 여기서 하락각도 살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여기서 너무 늦었나? 지금 들어가긴 늦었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대로 들어가기 늦은 타임도 아닌데 나가는 타임으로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물며 들어오기에도 늦었다라고 판단이 안 되는데 하물며 나가는 타임으로 쓴다. 그 자리를 철저하게 지금 자리 지키면서 모양새 만들어 가잖아요. 월봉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요 월봉이 어떤 월봉 보세요. 여기 갑자기 쏘아 올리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양봉 자리 하나 띄워버리면요, 그 다음에 이런 양봉에서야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게 된다고. 나는 여기서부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신 위치가 지금 이쪽 위치인데 지금 자꾸 이쪽으로 잘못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거래량 보세요. 지금 이게 본격적으로 출발을 한 거래량인가.
잠수기간 하면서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거래량 일방적으로 물량을 뺏었기 때문에 호가창을 털어갔기 때문에 자전도 돌리지 않았어. 그러니까 거래량이 적어 보이는 것뿐 순수하게 개인 투자 물량 잠그는 구간 이만큼이나 가져왔고요. 여기서 인제 매물벽 해소하고 다시 돌파 각 잡고 있는 게 남북경협주입니다. 매도를 지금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라는 거. 그리고 매도 잘못 누르잖아요. 남북경협주 갑자기 불붙은 다음에 살려고 하면요, 이미 상한가 보고 나서 살까 말까 고민해야 돼요. 남북경협주들이 상한가 출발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앞에 뉴스가 일 번 뉴스가 나왔어. 근데 이 번 뉴스가 나올 게 뻔하거든. 그럼 여기서 상한가 때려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뉴스 보고 위쪽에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수익 실현 좀 해놓고 눌러놓고 또 여기서 세 번째 뉴스 있거든요. 여기서 또 상한가 가까이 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가 나오기가 어렵다고. 주포가 지배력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런 종목들이 단발성으로 쏘아 올릴 때 엄청나게 쏘아주잖아. 사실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남북 경협주를 뭐 대충 뭐 여기서부터 제가 뭐 십일월 달부터 촬영했으니까 여기서부터 뭐 여기 안쪽 어느 쪽에서 진입하셨어도 지금 요쪽은요, 지금 정강이 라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정강이 라인, 허리도 아니에요. 정강이 라인으로 보고 있어요. 그럼 최소한 허리 높이까지만 올라와도 여러분들이 어때요? 등락폭은 강하더라도 허리 라인까지만 올라오면 어? 내가 이 종목 매수 매도 좀 해볼까? 이렇게 고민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 거야. 왜냐면 눌릴 때 세게 눌리니까. 남북경협주는 서서히 우상향이란 개념이 아니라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말도 안 되게. 뭐 어 이거 저점 깼다 위험하다 싶은데 더 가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매도 타점에 우리가 사활을 걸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 자리가 어떤 자리냐? 여기가 고작 허리예요. 그리고 나서 어 갑자기 왜 허벅지까지 내려왔어? 들어와서 이제 가슴에서 매도하고 이거 반복해야 돼. 근데 이거 두 달 동안 진짜 숨 쉴 시간도 없어요. 남북경협주는. 숨 쉴 시간이 없어요. 등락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계속 발빠르게 대응하고 움직여야 되는 섹터입니다. 그 출발 전에는요, 여러분들이 지금 요 자리에서 고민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내가 이거 고점인가 저점인가. 단발성 그냥 요런 상승 때문에 남북경협주 진입하신 분들, 여기서 진입해서 여기서 매도하겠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매도하시는 분들 십중 팔구 여기서 매수하셨다 여기서 매도하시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남북경협주가 제대로 불붙었을 때 과연 이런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이런 상승이 나올지. 지금 한미 정상회담까지 앞에 있어요. 또 북한 관련해서 이야기 하나 나오자마자 지금 쏘아 올릴 준비, 바로 대, 남북경협주는 움직일 준비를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일찌감치 대아티아이까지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 현재 아난티랑 대아티아이는 전략방에서 제가 적정 매수가 매도가 안내해드리겠다 말씀드렸죠. 적정 매수가 나갔어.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적정 매도가 준비해야겠죠. 지금 적정 매도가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허리 라인에서 한번 매도했다 눌림목에서 재진입해야 된다고. 허리 라인까지 일단 물량 끌고 가서 송기훈 대표와 함께 매수 매도 딱 해서 한 두 달 동안 진짜 숨 쉴 시간도 아껴서 내 돈 좀 벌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리는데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 각오해 주셔야 돼요. 남북경협주는 위아래로 많이 출렁거리기 때문에요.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이 계속 반복이 돼야 됩니다. 그냥 꾸준히 들고 가기에는요, 사실 심적으로 부담감 많이 줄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중장기성으로 막 이 년 삼 년 끌고 하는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한 두 달 막 이렇게만 주인공하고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또 그렇게 되면 등락이 엄청나요. 다 털어내야 되니까 고점까지 가기 전에 다 털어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까딱하면 잘못 털려버리면 이거 구경하고 난리 나버린다고. 그러니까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 돼. 어, 남북경협주라는 선택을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정말 그에 상응하는 시간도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그 대응을 할 수 있는 여유까지 가지고 계셔야 돼요. 시간적으로. 내가 그거 다 가지고 있다. 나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면 되겠다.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내가 남북경협주 불 붙었을 때 나 그냥 돈 복사만 하겠다. 딱 그것만 준비하고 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실 때는 진짜 숨도 안 쉬고 어, 내가 돈 계속 수익 보겠다 각오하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거 남북경협주는 올라갈 때도 진짜 숨도 안 쉬고 올라가요. 떨어져요. 숨도 안 쉬고 떨어져요. 그냥 안내대로 제가 브리핑해드린 대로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아난티 대아티아이 저희 이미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안내 드렸어요. 이제 적정 매도 타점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해당 매도 타점부터 송기훈 대표 따라오기만 하셔도 남북경협주 등락폭에서 큰 기대 수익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